우와, 유모차 많다. 이거 애기 몸무게별로 돼 있다. 10kg짜리 아기, 7kg짜리 아기. 아, 이제 못 들어. 자갈밭이랑 나무랑 이런 데 올라가 볼게. 처음에는 이제 재우는 바운서 같이 집에서 쓰는 낮잠 유모차처럼 쓰다가 맘마 먹을 수 있게 식판도 달려있는. 이 모자.
어떤 스타일?
번거지 하나 있으니까 캡 같은 거나 그냥 색깔 좀 깔끔한 거? 이런 것도 귀엽고. 이게 지금 1,500엔. 디즈니 번거지도 있고 2,000엔. 디즈니 같은 거는 확실히 좀 가격대가 2,000엔대로 올라가고. 요거 강아지 귀엽지 않아? 이것도 15,000원.
사이즈가 있어?
너무 귀엽다. 체이도 모자, 근데 모자 사이즈를 몰라. 체이. 아, 이뻐. 그리고 이런 디즈니 모빌 같은 것도 있고. 미피 걸 사왔었는데 되게 귀여워서 이거 너무 귀엽다. 깍꿍놀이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약간 몬테소리 모빌 같은 천 자체의 키 높이도 되고 재밌다. 그리고 모빌들. 이거 저희 집에서 썼던 건데 이게 여기서 지금 10,000엔 정도 해요. 한국에서 쿠팡 할인할 때 사면 조금 더 싸긴 해요. 지금 식탁 의자 할인하는지 볼게요. 폐열을 하고 있고요. 6월 26일까지 폐열하고 있네요. 그래서 야마토야 의자랑 스토케. 스토케는 한국에서 워낙 인기 있어서 세금 포함 35,000엔인데 세금 빼면은 31,000엔이고 사이벡스 레모가 진짜 한국보다 훨씬 저렴했어요. 37,500원에 바운서까지 해도 19,000엔. 야마토야는 지금 16,300엔이고 일단은 이거 색깔 깔끔하고 예쁘다. Made in Japan인데 간식 같은 거 넣기 너무 좋대. 과일이나 이런 거 물도 안 새고 기름도 안 새고. 그래서 이것도 쓰고 있어요, 지금. 아직도 잘 쓰고 있어요. 아, 하나 더 사고 싶네. 참아야지. 요것도 편했어요. 이것도 5개월, 6개월용인데 이거는 살짝 밀어넣는 먹는 거고 이건 스프 같은 거 안 떨어지게 딱 담아지는 유명한 리첼 스푼도 팔고 있고요. 지금 이거 사용하고 있어요. 작은 거. 스누피도 귀엽다. 에디슨이 더 좋을 것 같아요. 788엔. 강아지를 사줄까? 강아지를 사줄까 봐요. 맘마를 사줘볼게요. 이건 간식. 팬케이크 가루 지난번에 이거 하나 사갔는데 되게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팬케이크 가루 하나 더 사고, 그리고 이거는 사과랑 고구마 들어간 거, 이건 단호박이랑 당근 들어간 건데 저는 그냥 기본으로 사서 섞어줄게요. 가격은 똑같네요. 맞아. 이거를 지난번에 잘 먹었어가지고 이거를 한 번 더 사볼까 봐요. 어린이집에 그냥 보내줄 용. 호빵맨 간식 많이 사가시죠? 이거 지금 많이 잘 쓰고 있는데 678엔이에요. 이거는 빨대 꼽아 쓰는 거. 이런 거 하나 사놔야겠다. 회색. 이건 덮밥류. 이렇게까지 레토르는 잘 안 사고 이거를 지난번에 사갔었는데 하야시루랑 카레루 잘 먹었어가지고 이거 조금 한 번 더 사갈게요. 크림도 있어요. 근데 크림은 치즈만 넣으면 돼서 굳이. 또 이유식 좀 사갈게요. <gasps> 이런 거. 오코노미야키 소스인데 아기용으로 나온 거예요. 1세부터 먹을 수 있는. 이런 거 너무 좋다. 이런 거 하나 사긴 사야겠다. 내일 살까 봐요. 니시마츠야에서 어느 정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내일 니시마츠야에서 쟁이도록 할게요. 쪽쪽이 너무 귀엽죠? 이런 거 사이즈 잘 보고 사세요. 3개월까지, 3개월부터 6개월까지 이렇게. 이런 집게 같은 것도 한국 것보다 저렴하고 예뻐서 이런 것도 잘 쓰고 있고, 또 결정장애. 푸는 하나에 1880엔이네요. 비싼데 너무 귀엽다. 이런 건 니시마츠야에 잘 없을 확률이 높아요. 이렇게 디즈니 콜라보돼 있는 좀 귀여운 거.
이것도 귀엽고 그냥 깔끔한 거 이런 거는 아카짱혼포 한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아카짱혼포에만 파는 거. 이걸로 살까? 이게 오히려 가성비도 좋고 귀여운 것 같은데. 호빵맨 같은 것도 있고 원숭이나 에리칼. 에리칼도 귀엽네요. 아, 칫솔. 칫솔이 진짜 잘 나와요. 조그맣고 너무 귀엽고 지난번에 이거를 사가는데 어린이집에 두 개를 보냈거든요. 이렇게 두 개를. 그래서 하나 더 사야 되겠어요. 브러쉬도 잘 쓰고 있고 이런 조그만한 포치 브러쉬 같은 거. 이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건데 723엔? 이거 젖꼭지 닦을 수도 있고 좀 편하더라고요. 여행용으로. 면봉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얇아가지고 저는 여기 면봉을 쓰고 있는데 요게 이제 2.6mm라고 나온 거고 이건 직경이 3mm예요. 그래서 잘 보고 사시면 되는데 이게 우리나라에 이렇게 얇은 거는 안 나와서 좋더라고요. 선크림도 일본이 좀 잘 만들어서 이렇게 넘버원 돼 있는 거? 이런 거 괜찮아요. 이거는 워터프루프고 50에 pH4, 이거는 29에 pH3. 아, 이거는 그냥 야외용이고 이거는 물놀이 할 때 쓰는 거. 이거 지금 쓰고 있는데 너무 커가지고 조그만 거 살 걸 그랬어요. 이런 가제 수건 같은 것도 저 한 거 하나 사가지고 그냥 저렴하게 10,000원에 이거 10개, 20개인가 들어있는 거 사서 그냥 엉덩이 닦을 때 막 닦아주고 그랬어요. 비싼 거 안 사도 돼서. 이거 진짜 잘 잘려요. 이거 꼭 사세요. 이게 애기 안 다치게 잘 쓸 수 있어서 이렇게 따로 사셔도 되고 아예 이렇게 패키지로 돼 있는 거 구매하셔도 되고. 근데 진짜 애기 한 번도 안 다치고 잘 썼었고요. 이거 브러쉬 진짜 좋거든요. 근데 한국은 나무 브러쉬 되게 비싸요. 그래서 이게 지금 1,000엔밖에 안 하는데 한국은 나무 브러쉬 하나에 15,000원, 20,000원 하더라고요. 이거 저는 세트로 샀는데 이것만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신생아 때부터 두피 긁어주기 좋았어요. 많이들 사시는 열시트, 반창고, 키즈 테이프. 이거는 약간 어디서 선물 받고 이랬을 때 그 위에 커버가 없으면은 붙여서 쓰기 좋더라고요. 뗐다 붙였다 되는 거라서 이렇게 조그만한 귀여운 안방 돼 있는 것도 있고, 이거 입욕제 진짜 유명한 입욕제죠. 이거 지금 하나에 1780엔이에요. 두 개 사갈게요. 로션은 원래 쓰던 거 쓰는 게 나아서 저는 이거를 사서 썼었는데 구멍이 나긴 하더라고요. 신생아 되게 불안하잖아요. 근데 잡고 쓰기 너무 편했어요. 강추. 아카짱혼포 거는 2,500엔밖에 안 해서 기저귀 다 만져볼 수 있게 비교돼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급하게 기저귀 필요하시면은 이게 와서 만져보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본 오셨으면 서모스. 서모스 이건 작은 버전이라서 약간 물 부족하게 마시는 애들, 물 많이 안 마시는 애들이나 반나절용으로 좋고요. 하루 종일 쓰실 거면 이렇게 큰 사이즈가 더 좋기는 해요. 아, 너무 좋아요. 담요 저 진짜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건데 이거를 정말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싶어. 콜라보 아니면 한국에서도 쉽게 살 수는 있어요. 전 이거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 태교 여행 때 와가지고 홀라당 발라당 반해갖고 사서 지금 거의 한 살 15개월이 되고 있는데 아직도 수유할 때도 쓰고 그냥 밖에서 재울 때도 쓰고 잘 쓰고 있어요. 베이비 빕을 이걸 사줄까 봐요. 그냥 빨아서 쓰게. 아닌가? 또 욕심인가? 아니야. 이걸 사겠어. 난 이걸 사겠어. 이걸 사고 말겠어. 선물하기 너무 좋아요, 이런 거. 손수건, 미니 손수건 이런 거. 아, 시원한 유카타. 그래서 약간 불꽃놀이 보러 갈 거면 하나 사서 입혀도 괜찮겠다. 아니면 일본 여행 올 때마다. 수영복. <gasps> 수영복도 너무 귀엽다. 이 안에 수영복이 있어서 아쉽지만. 아, 여기서 이런 거 사주고 싶다. 이거 너무 이쁘다. 지금 여름이라서 조금 시즌 상품이 평소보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옷 같은 거는 여기는 좀 단가가 니시마츠 한 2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카짱혼포 있는 도시 어디든 니시마츠야도 있으니까. 너무 귀여워. 이런 거 사주고 싶다. 이런 여름티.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 거죠. 메쉬 소재의 여름티. 이런 거를 아기 때 거부터 파니까 저는 이거를 많이 사갔었어요. 그래서 열심히 입혔었는데 거의 너무 시원하죠, 이런 거. 턱받이. 턱받이 세트 이런 거. 이런 것도 가격 괜찮죠. 여름티 같은 거 너무 시원하겠다, 이거. <gasps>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귀여워. 아, 귀여워. 다시 키우기 너무 암담한데 다시 키우고 싶을 정도로 귀엽긴 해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태교여행 와주셨으면 꼭 사세요. 이게 투웨이거든요. 이렇게 바지도 되고 같이 다 묶으면 이제 풀러버리면 치마도 되고. 그래서 너무 귀엽다.
가방.
<laughs> 진짜 귀여워.
있어. 와, 자, 여름 티가 짜잔!
아, 여기는
진짜 5,000곡. 오늘의 목적은 신발, 옷, 이유식 이렇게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구니는 밑에다가 쏙 이렇게 쇽 넣어주고 위에 보시면 이쪽 라인 389엔이라고 써있죠. 뭐에 보시면 이런 식입니다. 10, 90, 95 사이즈 있고요. 애기들 이렇게 여자애들 귀여운 옷도 이렇게 10,000원대예요. 10,000원도 안 하는 가격대? 레깅스 이런 거 저는 1년치를 작년에 재경 갔는데 너무너무 잘 입혔어요. 아카짱혼포보다 훨씬 이 가격이 반 이상 싼 저렴한 제품들이 많아요. 물건이 똑같은 건 아니고 좀 더 싼 저렴한 제품들이 많아요. 수영복 15,000원 정도 하고 수영복이 많다. 여름이라서 이런 도시락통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도시락 만드는 거. 저는 이거 사서 주먹밥 곰돌이 모양으로 많이 만들어줬어요. 손수건 2장에 5,000원 정도 하는 거. 이렇게 큰 타올들이에요. 그리고 이런 거는 4장에 5,000원. 한 장에 1,000원 정도 하네요. 또 막 이런 이름 붙이는 거, 와펜 이런 그냥 애기 물건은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하나 사가도 좋겠다.
얘 목장갑이잖아. 애기 목장갑이네.
나중에 그거 뭐지?
공.
텃밭 가꿀 때 장갑 보내달라 그러더라고. 근데 한국도 이런 거 있나?
없을걸? 애기.
그지? 못 본 것 같아서. 쭉 이런 수트 같은 것도 있어요. 양복 같은 거는 5만 원 정도 5만 원 안 하는 정도? 근데 엄청 퀄이 괜찮아요. 고급져. 장화를 사려고 했는데 장화가 종류가 생각보다 없네요. 이래서 귀여운 거를 보시면 아카짱혼포에서 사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런 여름 티 같은 거. 이거 95 사이즈에 3장 들어있는데 867엔. 이거는 세금 포함 가격으로 봐드릴게요. 그리고 여자애들 이런 민소매 나시 같은 것도 많이 필요하죠. 4벌에 10,000원.
내려와서 걸을래, 이한이?
아니, 방금 내려줬는데 하겠다.
다겠대? 아, 이한이 신발, 이한이 신발이랑 양말 보자. 신발. 이거 이한이 거다.
아, 이거
<laughs> 너무 잘 신었지. 이런 것도 이쁘고.
이런 거. <laughs>
아, 이런 거? 그럴까?
근데 작다. 122면
뒤에 사이즈 있어. 잘 봐야 돼. 그거. 응.
섞여 있네요, 살짝.
그러니까.
같이 구경해.
이한이 신발 골라봐. 이런 거 어때, 이한아? 658엔. 그러니까 10,000원이 안 하죠, 신발 하나가.
6,000원 정도.
진짜 싼 거, 정말 싼 거야. 이렇게 배바지 같은 거 배 안 쫄리고 너무 괜찮아요. 이런 것도 700엔. 그리고 잠옷 세트 이렇게 두 벌에 1,700엔. 이게 다 배바지로 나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는 거는. 그래서 배 많이 안 쫄려. 저는 이거 두 개짜리 하나 사가지고 엄청 잘 입히고 있는데 보풀이 많이 펴서 이게 재질이 좋진 않아요. 그리고 여름티 너무 귀엽죠? 미피 같은 거. 큰애들 거는 소개 안 하고 넘어갈게요. 남자애들 나시티 이런 것도 많이 있고, 이유식. 이유식 어제 한 개에 200엔 조금 넘었었는데 여기에 지금 먼슬리 세일에서 128엔이라고 써있네요. 225엔. 그래서 한 50엔 정도씩 더 싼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세일가가 다 붙어있죠. 밑에 거 보시면 돼요. 세금 포함된 가격. 이거 가위 지금 쓰고 있는데 되게 좋아요. 절삭력도 좋고 아기 들고 다니기도 좋고. 10장에 6,000원 정도. 미톤이라고 하는데 이거 뭐라 그러지? 손싸개. 손싸개도 세 묶음에 5,000원 정도? 편하게 쓰실 거 사시면 돼요, 여기서는. 턱받이가 지금 7개에 15,000원, 1,400엔, 14,000원 정도. 배냇저고리도 10개에 3,200엔. 궁금한 점 있으면 또 알려주세요. 댓글 남겨드릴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쇼핑 목록 정리해서 같이 봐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성공. 진짜 평소보다 훨씬 적게 사긴 했다.